안녕하세요, 신이어부입니다. 신이가 어디로 왔냐면 오늘 비안도에 들어왔습니다. 비안도에 들어와서 어머니가 울마를 캐러 왔는데 오늘 사리때거든요. 근데 어머니가 울마를 캐러 왔는데 어머니 따라서 울마 캐는 것을 좀 한번 해보려고 왔습니다. 우리 어머니는 울마 진짜 잘 캐거든요. 홍맛, 비안도에서는 울맛, 그리고 뭐 육지에서는 홍맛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색깔이 붉다고 해서 붉고름자에다가 홍맛, 색깔이 참 예쁘거든요. 저기 우리 어머니 계시네요. 어머니가 어디 계시는가요? 보이시나요? 저기 계시는 거 우리 어머니. 자, 우리 어머니 찾아서, 어머니 찾아 산만리. 지금 사리때라 이렇게 물이 쫙 빠졌습니다. 여기가 비안도고요. 물이 쫙 빠져갖고 이렇게 갯벌이 이렇게 났습니다. 다른 분들도 막 홍맛을 캐니라고 다들 열심히십니다. 야, 예, 우리 어머니가 계시네요. 어머니 보이십니까? 그 빛이 역발상이, 역광 그러나? 아, 저기 있다. 어머니 보시죠. 어머니가 홍맛을 캐는데 아주 도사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삽 여기 통을 들고 가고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 홍맛을 많이 캤는지 점점 어머니 모습이 보입니다. 와, 우리 어머니 올해 78. 이렇게 나이가 연로하신데도 배 운전도 잘하지요. 어장도 잘하지요. 이제 나이가 드셔서 이제 아들한테 하나씩 하나씩 전수해주고 있어요. 야, 누구지? 누님인가? 어머니가 계시. 어머니 많이 캐셨습니까?
에? 떨켰어? 와, 우리 어머니가 그냥 홍합을 많이 캤습니다. 야, 와, 이거 봐봐요, 홍합. 홍합, 홍합, 홍합. 와, 대박. 어머니 많이 캐셨는데? 우리 어머니 홍합 캐는. 오! 나왔다. <laughs> 그 구멍, 구멍. 아, 큰 구멍에다가 넣는 거야?
근육이 안 떨리고.
많이 캐셨다. 그거 다 작성해갖고, 그 저기 뭐야.
작성해서 줬어?
소장이 내가 작성했지. 와, 캔다, 캔다. 우리 어머니. 오, 나와라. 와! <laughs> 이게 바로 홍맛. 이거 봐봐요. 진짜 색깔이 보죠. 와. 우리 친구들이 주문을 해갖고요. 제가 12kg 주문 받아서, 이거 봐봐요. 진짜 맛있습니다. 소고기보다 더 맛있는데. 어머니가 캔 것을 제 통에다 담았습니다. 아, 어머니 캐는 것을 좀 몇 번 더 영상에 담고 담았다가 저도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캐보겠습니다. 네. 많이. 우와.
미끄럽게 없다 이건.
예, 또 나왔습니다. 가만 있어봐. 어머니 이거 구멍이다 이거. 큰 구멍에다 넣어야 돼요?
여기다가 넣어야.
넣어갖고 푹.
그러냐?
큰 구멍 쪽으로 해서 쭉 넣어갖고 못 도망가게 딱 잡은 다음에 호미로 이렇게 파면, 오! <laughs> 와, 나왔다. 이거 봐봐요. 와, 이 신이 어부의 어머니이십니다. 박경림 여사님. 어머니 제가 들고 다닐게. 네.
아니요,
어머니 이거 작은 통으로 해요. 작은 통. 작은 통. 근데 오늘 다 까야 돼. 어? 아까 어머니가 캔 거 내가 담았지. 어머니 무거운 게 작은 걸로 다녀. 그럼 오늘 이거 다 까야 하는데. 또 구멍 또 잡았습니다. 썰개로 딱 걸고 호미로.
아이고, 놓쳤다. 삽질하는 것보다 이게 훨씬 안 깨지고 더 좋네요.
이게 안 깨져, 이거. 놓친다고.
나와라, <laughs> 나와라, 나와라. 나왔다. 아, 야. 이 죽합은 맛소금을 뿌리면은 나오는데 이것은 그러지가 않거든요.
얼마 끼는 게 없어.
아, 또.
누가 몰려.
<laughs> 놓쳤다. 또 옆에 구멍이 또 있네. 그 썩에 까꾸리를 위로 올려갖고 넣어서 거는 거 아니에요? 밑으로 거는 게 아니라 위에로. 이야, <laughs> 대박. 어머니 막 끝내주네. 이거 봐봐요. 이야, 씨, 이거 봐봐요. 예, 봤습니까? 와, 대박. 살이 토실토실 해갖고요, 소고기보다 더 맛있다니까요. 우리 어머니 또 캐시네. 이거 봐봐요. 이게 홍맛, 비안도에서는 울맛, 맛있다고 해서 맛자를 씁니다. 어머니 바로 옆에 있구만, 구멍.
뭐 끼고.
아, 작아서. 자, 신이어부도 이제, 아, 이거, 아, 네. 운동하다가 다쳤습니다. 근데 거의 다 나아고네. 한번 캐보겠습니다. 자, 신이어부 구독자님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이 신이어부가 이 홍맛을 캐보겠습니다. 신이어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사랑합니다. 신이어부 구독 널리 멀리. 지금 300명 됐는데요. 259명인가? 300, 200, 네. 일단은 300명이 목표입니다. 신이어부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는 신이어부의 사랑입니다. 충성!